자, 안녕하세요. 김재국 누수 만물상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멀티 하수구 냄새 차단기입니다. 그것이 뭐냐? 그것이 뭐냐? 어, 기존에 우리 하수구 작업을 하시거나 누수 작업을 가시게 되면 여기 보면은 대부분 우리 싱크대 자바라 호스가 하나만 이렇게 꼽아져 있지, 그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캡이 돼 있지, 그죠? 그렇게 돼 있는데 여기 싱크대에 호스만 꼽히는 게 아니라 요즘 보면은 정수기 호스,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 호스 이렇게 돼 있는데 복잡하게 여러 T 부속을 많이 써서 그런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현장에서 뛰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준비해 보니까 요런 제품이 멀티로, 정말 멀티로 어, 냄새 차단 역할도 하고요. 자, 요 배관하고 요 배관하고 요렇게 쏙 들어갑니다. 이게 딱 들어갑니다. 근데 조금 헐거운 거는 조금 그 있어요. 여기에 좀 빡빡하게 쓰시려고 하면 여기에 솔직하게 말하면 파는 입장에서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은 중국 파이프 미리수하고 한국 파이프 미리수하고 조금 차이가 조금 나는 게 사실이더라고요. 그래서 수입을 하니까 조금 헐거운데 여기에다가 원래 파이프에다가 전기 테이프를 몇 바퀴 감으시게 되면 그 이후에는 사용하시기는 정말 편리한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자, 여기 꽂고 난 뒤에 이 제품을 싱크대 호스는 여기 바로 꼽을 수 있습니다. 빡빡하게 들어가요. 자, 그 옆에 구멍에는 좀 굵은 것은 식기세척기 호스가 여기 꼽히게 될 거고요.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빼서 호스를 꼽으시면 될 거고, 나머지도 보면은 여기 정수기 호스를 꼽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맨 오른쪽에 정수기 호스를 꼽으면 헐거울 수도 있다 생각하시게 되면 옆에 또 좀 작은 구멍에다가 넣게 되면 빡빡하게 들어갑니다. 그럼 나머지 안 쓰는 공, 구멍들은 어떻게 합니까? 라고 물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자, 그럴 때에는 옆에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막은 부속이 있어요. 막은 부속을 이렇게 체결해 주시면, 자, 이렇게 체결해 주시면 막아지죠. 어, 그러면 역류할 때도 이 고무 트랩들이 막아주기 때문에 그렇게 냄새라든지 물을 역류할 그렇게 많이 없을 겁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면 한 개로, 요 멀티 냄새 차단기 한 개로 어, 여기 싱크대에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식기세척기, 그 다음에 정수기 호스, 여러 가지 호스를 꼽아서 쓸 수 있도록 저희가 수입해가 왔습니다. 단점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조금 여기에 파이프 수가 조금 헐겁다는 건데, 요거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지만 어, 냄새 차단 기능까지 요 밑에 있다 보니까 많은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물이 나가면 여기 열려집니다. 닫혀지고. 자, 여기 그래서 멀티 하수구 냄새 차단기입니다. 자, 고맙습니다.